형을 감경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농아자와 종범입니다. 그래서 농종으로 암기해 놓으십시오. 뭐라고? 농종. 그죠? 농종. 근데 이게 용어가 아마 바뀌었을 거야. 저 용어 개정이 있었는데 농아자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. 지금은 뭐로 되어 있냐면은, 자, 요거는 좀 고쳐놔야 돼요. 자, 농아자 이렇게 하면은 옛날 얘기고 청각 및 언어장애인이라고 바뀌었어요. 청각 및 언어장애인. 예, 이렇게 용어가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농아자라는 것은 말하는 것도 할 줄 모르고 듣는 것도 할 줄 모르는 것 동시에 다 갖춰야 돼요. 그러니까 농아자, 청각 및 언어장애인이라는 바로 우리 형법 제십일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말하는 거하고 듣, 듣는 거하고 말하는 거가 동시에 다 안 돼야 돼요. 모두 장애가 있어야 됩니다. 이걸 농아자라 그럽니다. 그죠? 다른 말로는 십일